갑니다. 아, 첫 판부터 상황총리님이야. 선수랑 붙었네요. 에이, 진짜 쪼카도 없고. 꽃자나 대고. 어, 개영아.
쌌나?
어.
겠습니다. 비가 오나봐. 미안. 비삼광.
내일 없을 것 같은데. 내가 좀 이따 전화 줄게. 지금 녹화 중이야.
그렇지. 투고.
아, 그래. 며칠 내로. 어, 누군데? 아, 알았다. 어. 아, 누군지 알아. 어, 그래.
사광.
아, 녹화 중인데 전화가 왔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녹화 중인데 전화가 와가지고. 프로의식이 있어야 되는데. 아, 안 돼. 쪼카도 없고. 두 장, 두 장, 세 장.
이거 어쩌나.
이거 뭐야? 아이씨, 광도 없는데. 아, 지랄 났어, 여러분.
어쩌나.
비를 못 먹네.
꼭 이겨야 되겠네.
와, 광박.
비삼광.
9까지 가면 끝난다.
흔들흔들.
제발.
아우, 쌌나봐.
제발, 제발, 고돌이라도.
아,
피박이네. <gasps> 오링이야?
원구 가볼게.
와, 너무하신 거 아니야? 아, 와, 이 양반 실수. 아, 정말 못 치겠네요. 뭐 쪼카 한 번 안 주네. 뭐가 이러니, 니들. 아, 너무하네. 참네. 세 벅밖에 없어.
이거.
아휴, 미안, 미안.
아, 흔들걸. 이렇게. 6. 참네. 8천만 원이 뭐야.
믿을 건 고들입니다.
어휴, 죄송.
아, 왜 이러는 거야. 아, 나 진짜.
어휴, 죄송.
근데 똥.
어머, 썼나?
몰래요. 아, 강박이야.
이 맛이야.
아, 나 미치겠네.
비삼광.
쪽.
9초짜 쪽 같은 소리 하네.
아, 다행이다. 원고 가볼게.
고 실수로.
스탑. 조금만.
조커가 한 장은 왔네요.
아이코, 미안, 미안.
아유, 미안, 미안.
와, 뒷배가 안 붙어. 와,
쪽.
근데 팔 구자 되면 힘들다.
원고. 스탑.
왜 터치가 안 돼? 뭐냐. 참, 참, 참. 아, 빌. 세빡. 세빡을 못하다니.
이 맛이야. 미안, 미안.
아, 다행이다. 어? <laughs>
어머, 또짜야.
맞네? 고.
원고 가볼게. 미안, 미안. 두고.
자, 흔들어 볼게요.
속 쓰려도 쓰리고.
얼마 안 돼서 그냥 흔들었어요. 와,
아유, 미안, 미안.
할 말이 없네요. 패가.
이 맛이야.
와, 이건 진짜 뭐 끝나라는 소리 아니야.
한 게임이 사기죠, 그죠?
갑니다.
어링.
우산 써야지.
끝났네 뭐.
비삼광 여기까지.
아, 실수야. 와, 정말 쪼카비신 안 오네. 너무하시네.
비가 오나봐. 비삼광.
그것도 선인데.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이거 어쩌나.
와, 정말 너무하시네. 참.
원고.
진짜 너무해요, 여러분. 풍도 구짜대?
미안, 미안.
와,
투고.
정말 하기 싫으네요.
쓰리고.
끝났네?
썼나?
와, 정말.
야, 이 맛이지.
제발 붙지마. 고. 아,
여기까지.
치지 말란 소리죠, 여러분. 뭐 쪼카도 안 주고 뭐 아무것도 안 주는데. 참, 불을 흔들어도 이렇게 흔드냐. 아이고, 대박이다.
자, 흔들어 볼게요.
쪽 같은 소리. 정답.
원고 가볼게.
안 싸네.
투고. 속 쓰려도 쓰리고.
초가 같잖아. 아, 푸사로 먹을 걸. 아,
상쾌하게 청단.
돈 없을 때 한 장 팁으로 넣어준 거랑 똑같아, 이건. 그죠?
아이코, 미안 미안.
팁이니? 진짜? 에이씨.
쪽.
아싸. 쪽.
아, 오르튼 터지네.
얼씨구 홍단.
6점이야. 아.
초단 달성. 이제 그만.
오.
아, 썼다.
오. 비를 먹기 위해서 또 먹는다. 아, 진짜.
삼광.
아이코, 미안 미안.
뭐 이렇게 안 붙어. 잠깐만, 미션 초를 낸 거나? 아.
깔끔하게 초단.
하하.
여기까지.
7 먹었어요, 이제 기사.
깔끔하게 초단.
아이코 미안 미안. 어휴, 죄송.
오래, 고들이.
훈련하는 청단. 스탑.
나가지마. 총통.
총포.
어우.
수류탄! 잘 먹겠습니다.
어우.
폭탄.
똥도 없고, 아.
아이고, 이거 어쩌나.
고들이 나왔구나.
아휴, 이거 모으는 거 힘들었어. 가볼게.
쓰리쓰리 싹쓰리.
광박을 면해야 되느니라. 셀. 안 돼, 광박!
여기까지.
뭐니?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이코 미안 미안.
잘 먹겠습니다.
칠맛이 나겠네.
가볼게.
광 한 장도 없는게요?
미안, 미안. 투구.
이러니 짱 게임 정 떨어져. 아,
사광.
고!
오, 쓰리고.
제발 셀!
폭탄.
오광이야?
여기까지.
이러니 정 떨어져요. <clears throat>
아휴, 미안, 미안.
거의 10분 만에 끝나네.
어휴, 죄송.
와, 50억을. 에이, 참. 낮잖아, 9 먹거나 8 먹으면. 아, 나도 6점인데 못 났어. 어?
비가 오나봐. 비삼광. 이제 그만.
어, 쳐주시네.
뺏어가.
삼광.
아이고, 어쩌나.
너무 많이 뺏어가는데, 너.
아이고, 이거 어쩌나.
끝.
원고. 여기까지.
빠이빠이.